컨트롤 B로 하면 걸릴 게 너무 뻔히 보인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식은땀 존나 내면서 어, 씨발 이거 이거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러다가 알모가 한다는 그 어떤 채널에 온 거 안녕해. 음, 음. 일단 구오탬 채널 온 거 어서 오고. 자, 뉴토끼가 뭐냐고? 아, 나 뉴토끼 하니까 생각난 말인데, 그 학교에 보면은 유니폼 같은 걸 봤잖아. 이 체육복 등 뒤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이제 체육복 등 뒤에 이렇게 이름 새겨져 있는 거 알지? 이렇게 가끔씩 자기 이름 써있거나 아니면 막 그런 거 있잖아. 그치? 근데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등 뒤에 이렇게 이름이 새겨져 있는데 이제 문제는 그거지. 이름이 새겨져 있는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름을 약간 좀 닉네임처럼 바꿀 수가 있어.
Surprise, motherfucker.
막 이제 구오탬 같은 경우 약간 구오르템 이런 거를 영어로 쓰거나 아니면 뭐 약간 프리티 그리고 눈점 두 개 찍고 이거 웃는 모습 이런 거 그려도 된단 말이야. 근데 나 구오탬 절대로 패기에 지지 않는다 이러면서 뭐 했느냐. 우리 같은 경우 뭐가 있습니까? 우리에겐 아주 젊은 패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요, 아니지, 우리가 아니지, 나구나. 어, 나. 우리 나이대, 예, 절대로 나이대들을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냐? 때는 삼 일 전이었을 거예요. 사 일 전인가? 화요일이었으니까 삼 일하고도 반이겠지. 자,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내가 생각해도 미친 새끼라 봐도 무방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학교에서 이제 체육복, 아까도 말했듯이 이름이 쓰여진 체육복을 이렇게 주는 형식이었어요. 이제 얼마 기간이 안 남아서 이제 곧 이거 만들 거다, 혹시 이름 뭐 생각나는 거 있냐 이러면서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름 수정할 애들은 나와라 이래가지고 그 당시 때 구오템은요 이름이 구오토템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좀 마음에 안 든대. 제 친구랑 이렇게 대화를 했습니다. 야, 이거 마음에 드냐? 그러니까 아니, 좀 별로인 것 같다. 그리고 저도 생각했죠. 아, 분명히 이거 애들이 물어보고 막 귀찮을 것 같은데 이거 어쩌지? 이러다가 이제 친구랑 의논을 했습니다. 야, 그래서 너 이거 어떻게 할래? 이러다가 제 친구가 좋은 의견 하나를 냈어요. 바로 T자로 시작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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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보는 게 어떻냐?
어...
이래서 아, 그래? 해볼까? <laughs> 그래서 바로 이제 이름 바꾸러 갔지. 바로 이제 이름 바꾸러 가가지고, 자, 나는 저, 내 목표는 바로 저거다. 내 목표는 바로 저거로 주장하는 거다 해가지고 내려왔어. 그 다음에 이름 바꾸기 전에 내가 핸드폰으로 슬쩍 검색을 해봤어. 근데 이게 알다시피 티엘큐케이에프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쵸? 한국에서도 되게 유명하고. 그러더니 이게 외국으로 퍼진 건가 봐. 이걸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저거의 뜻은 그러니까 티엘큐케이에프 equals fuck 이라고 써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걸릴 것 같다. 혹시나 하니까 다른 애들한테 물어봤어. 야, 이거 뭐인 것 같아? 야, 이거 뭐인 것 같아? 이러다가 이게 외국 애들이 하는 말. 야, 이거 뭐인 것 같아? 이럴까? 난 잘 모르겠지만 이거 욕 아니야? 이러면서 아, 너무 수상해. 너무 수상해. 아, 이건 안 되겠다. 아, 이건 안 되겠다. 이러다가 생각을 곰곰이 했어. 아, 이거 어쩌지? 어, 뭔가, 뭔가 이름으로 트롤 짓을 하고 싶은데? 이러다가 나왔던 게, 아, 뭐하지? 좀 정상적인 거. 욕 아닌 거. 아! 바로 이제 그 웹툰 사이트, 어, 그 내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뭔가 악독한 트롤 짓이 그거밖에 없었던 거야. 아, 이거는 이거는 못 참겠다 이러면서 이제 뉴토끼, 그래 뉴토끼를 해보자 이러면서 내 순서가 이제 차근차근 오는 거야. 그래서 아, 이제 이제 내 반응이 이랬어. 아, 이거 어쩌지? 아, 야, 이거 걸리면 끝장인데 이거. 야, 설마한테 걸리면 나 이거 끝장이다. 나 이거 걸리면 나 학교에서 쫓겨날지도 모른다. 그리고 선생님은 Next! What do you want to do? Oh, I like to do something. 이러면 애들이 Okay, you can go! 이러는데 진짜 개쿨하게 보내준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있으면 하다가 어떤 애가 아, 했어요? 이러면 Oh, hey, what do you want to change for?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름을 딱 쳐. 그래서 애들이 이름을 이렇게 물어보고 어, is that a bad meaning? 이러면 애들이 Oh, no, sir, it's just my name. 이러고 Okay, you can go now. 이러면서 이렇게 막 보내줬어. 그래서 나도 이게 아, 존나 쉽겠구나. 진짜 존나 조용히 할 수 있겠구나. 이게 바로 어쌔신 크리드 이러면서 막 겁나 갔다. 이제 선생님이 나한테 오케이, 너 뭐로 바꾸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change for? 이러니까 내가 I can you delete the um, 구오탬? 그러니까 이거 구오탬 지워주세요. 저 너무 쪽팔려요. 이러면서 구오탬 지워달라 했어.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Okay, then what do you want to change? Uh, what do you want to swap for? 이러니까 내가 어 저는요 뉴토끼. I like to swap to 뉴토끼. 저 뉴토끼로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당당하게 존나 당당하게 말한 거야. 그래서 쌤이 약간 이상한 눈치로 보는 거야. 뭐지? 일단은 어, 어떻게 스펠링 좀 말해봐. How can you tell me the spells? 오케이, 그래서 내가 N E W, 예, new는 맞아요. 예, 대문자 쓰시고 이러면서 자, 대문자 N E W 그리고 next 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토끼는 한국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아, 어쩌지? 이걸 말하면 걸릴 수도 있을까봐 아, 이거 말했지. So it's T O K I. It means rabbit. 이랬는데 선생님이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 이 새끼 그냥 할 새끼가 아닌데? 왜냐하면 내가 학교에서 좀 화려한 업적을 펼치다 보니까 이 새끼 뭔가 의심이 되는데? 이래서 new 토끼 이걸 말해주고 선생님이 이걸 말하는 순간 오케이, 넌 걸렸구나 이러면서 가짜 이러면서 바로 이름을 이제 컨트롤 C 해가지고 구글에다가 컨트롤 B를 하는 거임. 와, 컨트롤 B를 하면 걸릴 게 너무 뻔히 보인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식은땀 존나 내면서 어, 씨발 이거 이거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러다가 진짜 불행 중 다행으로 뉴토끼 막 이제 이상한 거밖에 없는 거야. 그냥 뭐 뉴토끼는 무슨 뜻 뭐 그런 거 몰라. 그냥 이상한 외국어 사이트인데 진짜 다행히도 플레이보이나 그런 로고는 없었어. 진짜 조용히 넘어갔어. 그래서 씨발 어찌 보니까 뉴토끼가 채택이 됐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야. 난 뉴토끼라고 그날 했는데 이제 내가 아 좆됐다 싶었는데 진짜 불행 중 다행으로 이게 이렇게 뜬 거야. 다행히도 그 우리가 아는 그 불법 사이트가 안 뜨고 진짜 건전한 사이트들이 이렇게 쭉쭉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 이름은 이제 고토템에서 뉴토끼가 돼버린 거야. 내 체육복 이름이. 그래서 또 자연스럽게 이제 이거 합격되자마자 수상한 티 안 내게, 자, 저 혹시 사이즈 혹시 어떤 건지 물어봐도 될까요? 이제 아 혹시 이것도 바꿀 수 있나요? 아, 안 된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이러고 조용히 갔어. 자, 조용히 가고 내 자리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중간쯤에서 진짜 무슨 빡 터졌어. 이래서 어, oh my god 이러면서 자, 그래가지고 내 실친을 물어보더래. 너 진짜 그 티엘큐케이에프 이거 했냐? 그러니까 아니 안 했어. 대신에 난 뉴토끼 했어. 그러니까 내 친구가 아 야 다행이다, 티엘 그거 안 해서 다행이다 이랬는데 뉴토끼 듣자마자
족같다. 아주 족같다.
이, 이 진짜 진짜 이거로 아 미친 새끼 <laughs> 이런 이런 눈치로. 와 야 근데 진짜 이거 프린터 뽑힐 때 개 기대된다. 야야 이거 프린터 뽑히면 진짜 너무 기대가 되는데. 야. 음. 음. 일단 구오탬 채널 온 거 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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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구오탬 채널 음. 음. 음.